2021년 11월 18일 목요일이고요. 네, 빌립보서 1장 1절에서 6절. 오늘부터는 빌립보서에 대해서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또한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너희 안에서 시작하신 일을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아멘. 자, 오늘부터 빌립보서에 대한 말씀인데요. 빌립보서는 아무래도 이제 우리의 삶과 좀 밀접한 관계가 있는 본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좀 가르쳐주고 있는 본문으로 보여져요. 자, 아무튼 오늘은 이제 제가 설교할 게 아니니까 여전히 그냥 간단간단하게 보고 넘어갑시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 이제 바울과 디모데는 항상 자신이 그리스도의 종이다라는 사실을 항상 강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의 종이다. 우리는 자녀이지만 동시에 종이다. 종으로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알려주고 있죠. 이제 그리고 이제 은혜와 평강이 이제 grace to you, 은혜가 너희에게, and peace, 평화가 from God, 하나님으로부터, 그리고 the Lord, 그러니까 주님으로부터. 그러니까 은혜와 평강이 이제 하나님과 예수님으로부터 오는 거지 세상에서 오는 것이 아니다. 이것을 좀 강조할 필요가 있어요. 은혜와 평강을 누가 주시는 거야? 하나님이 주시는 거다. 그래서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한다. Remembrance, 그러니까 기억이죠. 나의 기억. 그러니까 of you, 너에 대한 뭐 너희에 관한 나의 기억이겠죠. 뭐 이런 기억들이 그러니까 생각할 때마다 기억들을 떠올릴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할 수밖에 없다. 뭐 빌립보가 이제 고마운 일들을 했기 때문이겠죠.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의 기쁨으로 항상 간구한다. 그러니까 바울은 기도할 때마다 항상 기쁨으로써 기도할 수 있었다. 뭐 이런 내용이네요. 왜냐하면 좋은 기억들이 있으니까 항상 빌립보 교회가 바울을 도와주고 뭐 이러한 협력자로서 동역자로서 역할을 감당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3절과 4절이 감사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고, 기쁨을 할 수 있는 이유가 서로 간에 좋은 동역자의 관계를 가지고 있었다. 뭐 이런 것을 볼 수 있네요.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 위한 일에 참여했기 때문이다. 또 그 이유가 뭐예요? 처음부터 지금까지. 그러니까 until now잖아요. 그러니까 until은 이제 쭉이잖아요. 쭉 계속했다는 거니까. 그러니까 첫날부터 지금까지 쉬지 않고 복음을 위한 일에 협력하였다. 협력한 사람들이 다 참여했기 때문에 기쁨이 있고 감사가 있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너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 확신한다. 그러니까 착한 일 자체를 누가 시작하셨다는 거예요? 예, 그 성령 이제께서 시작하셨겠죠. 우리 안에 계시는 in you, 너희 안에, 너희 안에서 begun 시작하셨죠. 이미 시작했잖아요. 과거에, 과거형이네요. A good work, 그러니까 선한 일, 선한 일을 시작하셨다. 근데 그 선한 일이 어떻게 돼요? Bring it, 그러니까 그것을 가져온다잖아요. To completion, 그러니까 완전해질 때까지, 뭐 완전해지는 그날까지, 뭐 완성까지, 완성애로 뭐 가져온다, 뭐 이런 거, 이런 의미니까, 그러니까 완전하게 성화를 이루실 것이다. 언제가 그 완성된 날이냐? At the day of Jesus Christ. 그 날은 바로 예수의 날이다. 예수의 날에 완전하게 될 거다. 뭐 이런 의미가 되겠네요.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의 삶은 누구에게 있어요? 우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의 삶이 시작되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평강과 평화가 있고, 그렇죠? 은혜와 평화가 있는 것이고, 예수 안에 있어서 그 함께 복음에 참여한 자가 되기 때문에 기쁨이 있고 감사가 있는 것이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시니 여전히 처음부터 여전히 지금까지 뭐하고 계세요? 착한 일을 여전히 우리 안에서 이루고 계시기 때문에 착한 일은 거룩한 일, 선한 일, 뭐 말씀대로 살아가는 일, 죄짓지 않는 일, 이런 일들이니까 오늘도 그 안에서 살아가는 삶을 바란다, 뭐 이런 메시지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도 착한 일을 시작하신 그 하나님 안에서 여러분들이 정말로 그리스도의 그 영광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참여한 자로서 서로 도와주고 감사하고 기쁨으로 섬기는 뭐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